배 효능 열 가지. 기관지에 좋은 음식.
배는 오래전부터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을 완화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배에 포함된 루테올린과 사포닌 성분이 기침과 가래를 가라앉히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동양배와 서양배로 나뉘며 각각의 모양, 색, 식감, 맛이 다릅니다. 서양배는 조롱박처럼 생겼고 붉은 빛이 도는 배도 있으며 식감이 푸석하여 주로 요리 재료로 사용됩니다. 배의 열 가지 효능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 호흡기 질환 완화. 배에는 루테올린과 사포닌이 풍부하여 기침과 가래를 완화하고 기관지와 관련된 질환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는 감기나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에 매우 유용합니다. 배를 갈아서 즙을 내어 마시거나 꿀과 함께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이. 면역력 강화. 배에는 비타민 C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 C는 백혈구 생산을 촉진하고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정기적으로 배를 섭취하면 감기와 같은 감염성 질환에 대한 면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삼. 소화 촉진. 배에는 식이 섬유가 풍부하여 소화 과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식이섬유는 장 운동을 촉진하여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하고 소화 불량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배는 천연 소화제로서의 역할을 잘 수행합니다.
사. 체중 관리. 배는 칼로리가 낮고 섬유질이 풍부하여 포만감을 주므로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식사 전에 배를 섭취하면 포만감을 느껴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이어트 중에도 건강하게 체중을 유지하는 데 유용한 과일입니다.
오. 피부 건강 개선. 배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 C는 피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물질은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켜 피부 세포의 손상을 방지하고, 비타민 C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피부를 탄력 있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육. 혈당 조절. 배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식이섬유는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추어 혈당 상승을 완화하며 당뇨병 환자에게 특히 유용합니다. 배를 정기적으로 섭취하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칠. 혈압 조절. 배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칼륨은 체내 나트륨 수치를 조절하여 혈압을 낮추는 데 기여합니다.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데 유용한 과일입니다.
팔. 항염증 효과. 배에는 항염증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염증을 줄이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염증성 질환에 효과적입니다. 배를 섭취하면 자연스럽게 염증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구. 심장 건강 개선. 배에 포함된 항산화 물질과 식이섬유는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항산화 물질은 혈관을 보호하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며, 식이섬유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심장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십. 해독 작용. 배에는 간 해독 작용을 돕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간 건강을 지원합니다. 배를 섭취하면 간의 해독 능력이 향상되어 체내 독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반적인 건강과 웰빙에 기여합니다.